오늘 살펴볼 사건은 2019년 가을에 발생한 사건입니다. 2019년 가을 30대 여성의 실종 신고가 접수됩니다. 신고자는 실종자의 모친이었습니다. 손녀의 유치원 하교 시간에 맞춰 집으로 와달라고 부탁한 딸이 이틀째 연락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실종자의 남편은 해외 출장 중이었습니다. 실종자는 35세 하유진, 현직 고등학교 수학교사였습니다. 현재는 육아휴직 중이었고 특별히 문제될 만한 사항은 전혀 없었습니다. 경찰은 그녀의 최종 행적부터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아파트 CCTV부터 확인하는 것이 절차였습니다. 실종 당일 하유진은 아침 9시경 딸과 함께 아파트 1층 현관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녀가 딸과 향한 곳은 아파트 정문이었습니다. 잠시 뒤 노란 유치원 차가 하유진과 딸 앞에 멈추었습니다. 딸을 유치원 차에 태워준 하유진은 집이 아니라 주차장으로 향합니다. 그녀가 차를 몰고 아파트를 빠져나가는 것을 확인한 경찰이 차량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차는 북한산 주차장에서 멈췄습니다. 경찰은 그곳으로 달려가 실제 차량이 주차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CCTV를 자세히 살펴본 결과 하유진은 등산복 차림이었습니다. 혹시 등산 중 실족한 것은 아닌지 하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대적인 인력이 수색에 투입됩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목격자를 찾는 일도 병행되었습니다. 하루가 지났지만 하유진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담당 경찰은 한 가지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대낮이라고는 하나 하유진이 혼자 등산을 하려고 했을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유진의 통신 기록을 조회하기로 합니다. 수색 둘째 날 젊은 남자 하나가 사색이 된 얼굴로 그곳으로 달려왔습니다. 하유진의 남편이었습니다. 초췌한 모습으로 보아 마음고생이 심해 보였습니다. 제 아내 찾았습니까? 경찰들이 아직이라고 말하자 남자는 자신이 찾겠다며 울부짖었습니다. 하유진의 남편 박희동, 나이는 하유진과 동갑이고 캠퍼스 커플이었습니다. 경찰이 흥분한 그를 진정시키고 여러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하유진이 등산하는 걸 좋아했냐는 거였습니다. 박희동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하유진은 등산은 물론이고 운동하는 걸 좋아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운동을 좋아하지 않는 하유진이 왜 혼자 산에 온 것일까요? 그 궁금증은 곧 풀렸습니다. 하유진의 통신 기록에서 그날 통화한 사람을 알아낸 것입니다. 통화 상대는 하유진의 남편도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유진 부부와 대학 동창인 민정은이었습니다. 민정은은 한 번에 통화가 되지 않았습니다. 집으로도 연락해봤지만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박희동 말로는 이혼하고 혼자 살고 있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등산로 입구 CCTV를 다시 세밀히 살폈습니다. 하유진 남편과 같이 영상을 확인하던 중 민정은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민정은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다른 여자 한 명이 더 있었습니다. 박희동은 민정은 외의 여자는 누구인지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두 사람은 하유진보다 30분 정도 먼저 도착해 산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아무래도 이상했습니다. 하유진이 실종됐다는 사실을 알 텐데 아직 아무런 연락도 없는 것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의심스러운 정황이었습니다. 수색을 시작한 지 3일째 되는 날 경찰견이 무언가를 발견하고 심하게 지저댔습니다. 그곳으로 달려간 경찰들은 참담한 상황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절벽에서 떨어졌는지 온몸이 심하게 훼손된 하유진이 죽은 채 발견된 겁니다. 마지막 CCTV에서 본 옷차림 그대로였습니다. 머리가 심하게 훼손된 정황으로 보아 추락한 것이 거의 확실해 보였습니다. 시신을 수습하는 사이 남편인 박희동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미친 듯 울부짖다가 쓰러져 버렸습니다.
하유진의 시신이 국과수로 옮겨지고 연락이 되지 않던 민정은이 나타납니다. 스스로 경찰서를 찾은 그녀는 눈물을 뚝뚝 흘리며 정말 유진이가 죽었냐고 몇 번을 물었습니다. 등산 다음 날 일찍 중국으로 여행을 가느라 하유진 소식을 못 들었다고 했습니다. 실종 당일 하유진을 만났냐고 했더니 만나서 산을 오르던 중 하유진이 컨디션이 좋지 않다고 먼저 돌아가겠다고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당연히 집으로 돌아간 줄 알았다는 것이 민정은의 진술 내용이었습니다. 같이 산에 올랐던 다른 사람은 김정희 민정은과 사회 친구였고 하유진과는 얼굴만 아는 사이라고 했습니다. 두 사람이 산 정상에서 그날 찍은 사진까지 경찰은 확인했습니다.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보아 하유진이 혼자 산에서 내려오다가 실족했을 정황이 짙어져 갔습니다. 그런데 그럴 리 없다고 강력하게 주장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그 사람은 다름 아닌 하유진의 남편인 박희동이었습니다. 하유진이 발견된 곳은 등산로에서 한참 벗어난 곳이었습니다. 평소 겁도 많고 운동도 좋아하지 않는 아내가 그곳에 혼자 갔을 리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혹여 성범죄를 당한 건 아닌지 경찰도 의심을 했지만 국과수 부검 결과 그런 정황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다수의 골절은 추락에 의한 것이 확실하다는 것이 국과수 결론이었습니다. 박희동은 민정은을 믿지 못하겠다고 했습니다. 대학 졸업 후 잘 만나지도 않던 사이인데 왜 그날 아내를 만난 건지도 알 수가 없고 도저히 아내 혼자 내려왔다는 말을 믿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담당 경찰도 뭔가 걸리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민정은과 산에 동행했던 김정희의 태도였습니다. 오랜 세월 범죄자들을 상대해 온 경찰의 눈에 김정희가 어딘지 불안해 보였던 겁니다. 경찰은 김정희의 집으로 그녀를 다시 찾아갔습니다. 자신을 찾아온 경찰을 본 그녀는 무척 당황했습니다. 남편이 하는 것이 싫다고 다른 곳에 가서 이야기하자고 경찰에게 사정을 했습니다. 그녀는 꽤 고가의 아파트에 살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남편의 재력이 상당한 듯 해보였습니다. 김정희의 약점이 남편임을 경찰은 단번에 알아차렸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남편분과도 이야기를 좀 나누어 봐야겠다고 슬쩍 말을 흘렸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안색이 창백해진 김정희가 남편은 절대 민정은과 자신이 만난 걸 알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유를 묻는 경찰에 한참 말을 주저하던 김정희가 한 말은 잘 이해가 되지를 않았습니다. 남편이 민정은 만나는 것을 싫어한다고 했습니다. 자세한 내막은 이야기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경찰도 강하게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무슨 일이 있었는지 사실대로 말하지 않으면 남편을 만나겠다고 말입니다. 그랬더니 김정희가 바닥에 주저앉아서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민정은이 너무 무섭다고 정말 무섭다고 경찰에게 살려달라고까지 했습니다. 경찰은 그녀가 안정될 수 있도록 사실대로 이야기하면 최대한 선처할 거라고 구슬렸습니다. 그리고 엄마를 잃은 아직 어린 하유진의 딸을 생각해보라고 했습니다. 그 말에 다시 가슴을 두드리고 눈물을 쏟았습니다. 한참을 울고 나더니 그날의 진실에 대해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은 그날 하유진을 만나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민정은이 먼저 정상에 올라가 있으라고 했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그녀가 민정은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던 이유는 외도 사실을 민정은이 알고 있어서였습니다. 돈도 많이 뜯겼다고 했습니다. 그녀가 정상에 올라가 민정은을 기다린 시간은 대략 1시간 정도라고 했습니다. 같이 산에 올랐고 하유진이 중간에 내려갔다고 진술하게 시킨 것까지 실토했습니다. 경찰은 그럼 민정은이 하유진을 죽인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건 모르지만 민정은이 하유진을 질투하는 건 맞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술만 먹으면 학교 때는 자신이 훨씬 잘 나갔고 하유진의 남편도 원래는 자신을 좋아했다고 하유진 욕을 하곤 했다는 겁니다. 이기적이고 자신과 원래 연인이 될 뻔한 박희동을 뺏어간 나쁜 년이라고 이를 갈았다고 했습니다.
하유진을 딱 한 번 민정훈의 집에서 본 적이 있는데 듣던 것과 달리 사람이 순해 보여서 민정훈이 자격지심이 심한가 보다 생각했다고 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해치기까지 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고 다시 눈물을 쏟았습니다. 제발 남편이 이 사실을 알지 않게 해달라고 경찰에게 무릎까지 꿇고 사정했습니다. 경찰은 영장을 발부받아 민정훈을 긴급 체포했습니다. 만 하루가 지나도록 민정훈은 입도 열지 않았습니다. 김정희가 다 자백했다고 해도 눈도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만나게 해줘요. 왜 우리 유진이를 죽였는지 알아야겠다고요. 소식을 듣고 경찰서를 찾아온 박희동이 울부짖었습니다. 끝내 진술을 거부하는 민정훈을 유치장으로 데리고 가던 중 그와 맞닥뜨리고 말았습니다. 자신에게 달려드는 박희동을 본 민정훈이 비릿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담당 형사는 소름이 끼쳤다고 그 당시를 회상할 정도였습니다. 내가 죽이라며. 박희동만이 아니라 경찰들도 얼어붙은 순간이었습니다. 다 이야기할게요. 민정훈의 말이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그녀는 믿기 어려운 이야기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박희동과 내연관계였고 그가 하유진을 죽이라고 했다고 말이죠. 그래야 자신과 같이 살 수 있다고까지 했다고 했습니다. 박희동은 모두 거짓말이고 학교 다닐 때부터 자신을 쫓아다녔던 민정훈이 유진이를 질투해 죽인 거라고 울부짖었습니다. 경찰도 민정훈의 주장에 모순점이 많다고 판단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박희동과 만난 장소, 시간 등을 캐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태도가 또 돌변했습니다. 거의 매일 만났다. 장소는 여기저기였다 등등 상당히 비협조적으로 나왔습니다. 민정훈의 주장이 언론에 흘러나갔고 박희동은 파렴치범으로 몰리게 됐습니다. 구체적 증거도 없이 그는 불륜남의 아내를 죽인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직장에서도 해고 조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때까지도 민정훈은 자신의 진술을 고집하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의 성과 없이 민정훈은 살인죄로 기소가 됐고 박희동은 기소는 되지 않았지만 이미 사회적으로 살인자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동창들이 나서 청원 운동을 하기 시작한 게 그때쯤이었습니다. 민정훈이 박희동을 좋아했던 건 사실이다. 그를 스토커처럼 따라다녔던 것도 맞다고 증언하며 박희동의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사람들은 이미 그 사건을 잊었기에 관심도 가지지 않았습니다. 최종심에서 민정훈에게 사형이 선고되자 박희동은 딸을 안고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딸과 함께 이 나라를 떠났습니다. 다시는 돌아오지 않겠다는 말을 남기고 말이죠. 얼마 뒤 민정훈을 면회하고 온 동창이 전한 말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박희동이 모든 걸 잃고 한국을 떠났다는 말에 그거면 됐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하며 환히 웃었다고도 했습니다. 좀 소름이 돋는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 이야기를 듣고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정말 민정훈 말대로 박희동과 내연의 관계였을까요? 그렇지 않다면 민정훈의 어긋난 질투심이 불러온 참극이었을까요? 그 판단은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일요일 밤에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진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